안녕하세요. 작은 언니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나무 그늘이 많은 바닷가로 이동합니다. 소나무 그늘 밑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자리 선택은 선착순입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사이드에 어닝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흡착판으로 지붕 위에 고정합니다. 압축판이 힘있게 압축이 되어야 바람에 떨어지지 않아요. 여름엔 모기장이 필수입니다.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이 접이식 깔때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세면대에 물을 주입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휘투어스님께서 제공해주신 다걸어 브라켓입니다. 여기 손잡이가 있는 부분을 이용해서 달았고요. 선반 다는 영상은 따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반 밑에는 이렇게 조명을 붙이는 자석 조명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음, 이쪽에 커튼이 있는데 이게 검정색이어가지고 좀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커튼에 이렇게 레일이 달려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가지고 생각에 <laughs> 고민하게 돼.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서 어, 안 좋은 바느질 솜씨로 이렇게 꾸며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 음, 좀 약간 <laughs> 이상해요. <laughs> 뭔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겠죠? 이 라디오는 제가 저번에 캠핑페어에서 샀는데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모양이 일단은 마음에 들고요. 성능도 음성, 음질이 좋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 폭염으로 인한 열사병, 일사병, 탈진, 실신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음.
삼 대.
코베아 올인원 멀티 쿠커입니다. 소비 전력이 육백 와트여서 차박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연유 라떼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래전에 친구가 베트남 다녀오면서 선물해준 도구인데요. 장식품으로만 있다가 오늘 처음 써봐요. 연유 라떼 처음 만들어 보았는데요. 좀 싱겁게 됐는데 나쁘진 않아요. 달콤하고 시원합니다. 오늘 수영 준비를 안 해왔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참겠습니다. 서해인데도 물이 참 맑아요.
이 커튼은 꼬꼬핀을 이용하여 달아주었어요. 화장실 다녀가면서 주변을 돌아볼게요. 이곳은 샤워실이고요. 유원지 안에 소나무 숲이 있어서 그늘이 많아요. 그늘 아래로 바닷바람이 부니 시원합니다. 노을 지면서 해가 정면으로 들어오니까 좀 덥네요. 네, 오늘은 타니스타에서 협찬해주신 두판그릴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판이 두 개, 하나는 전골이나 라면 같은 거 할 수 있고, 여기는 이제 그릴, 프라이팬 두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두판 그릴에 차돌박이하고 짜파게티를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진로마트에서 사온 차돌박이. <laughs> 포트팬하고 그릴팬 두 개 따로따로 할 수 있어요. 여기만 전기로 할 수도 있고 여기만 할 수도 있고 두 개 한꺼번에 할 수도 있고. 지금은 일단 포트로 면을 삶아야 되니까 포트로 하겠습니다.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어, 이거 그릴 포트 하나만 할 때는 오백 와트 정도, 두 개 같이 할 때 천 와트 정도, 천 와트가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 하나만 할 때는 오백 와트 정도 소비가 되고 있어요. 음, 끓고 있어서 지금 짜파게티 국물을 적게 해서 버리지 않고 하는 방법이라고 여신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아, 이제 기억이 났는데 스프부터 넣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면부터 넣었어요. 그래서 국물이 많은 것 같은데 스프도 같이 넣었어요. 좀 물이 많은 것 같아서. 이거 묵은지, 묵은지 가져왔어요. 음식 열기 때문에 더워서 밖으로 나왔어요. 나오니까 살 것 같아요. 브라이톰 유에스비 전자모기향입니다. 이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더워지기 전에 빨리 정리하고 이동해야겠어요. 파워뱅크는 주행하면서 충전합니다.